함께 하신 우리 네 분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리고, 여러분 우리 남구 이 국제 스포츠 클라이밍장에 어, 여러분들께서 보시니까 어떻습니까? 좀 괜찮습니까?
좋습니다.
예, 많은 홍보를 좀 부탁드리겠고, 어, 여러분이 이 스포츠 클라이밍장이 잘 또 운영될 수 있도록 홍보도 많이 해 주셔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작년 가을에 지금 이 장소에서 많은 선수들이 참여를 해서 어, 즐거운 모습과 함께 성황리에 대회를 한 기억이 납니다. 원래도 여러분들이 주인공으로서 대회를 많이 빛내, 평소에 갈고 닦은 이 클라이밍 실력을 마음껏 테스트하는 의미 있는 자리가 되길 바라며, 경기 결과에 관계없이 오늘 하루는 마음껏 즐기시고 어, 재미나게 신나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